거꾸로.
응. 길잖아?
네.
줄이자고.
음,
시그마를 사용해서. 합의 기호 시그마를 사용해서 줄이자고.
네. 이 식을 보고 첫 항이랑 항의 개수랑 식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응. K로 할까?
K는 1,
K가 1 넣었을 때 1 나와야 되고, 2 넣었을 때 3 나와야 되고, 3 넣었을 때 5 나와야 되고.
네, 5, 9,
되게 일반항스러운 거지.
네, 2,
몇 번째 항을 구하는 식을 구하면 돼. 그러니까 당연히 일반항을 구하면 되지.
네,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면 돼.
2n 마이너스 1,
2n. 근데 K로 썼으니까 우린 2K 마이너스. 그러니까 몇 번째 항인데?
개요. 10번째 항이요.
근데 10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아하,
K 1 집어넣어봐 1 나오고, 2 집어넣어주면 3 나오고, 3 집어넣어주면 5 나오고, 10 집어넣어주면 19 나오잖아.
네.
이게 늘리면 다시 2고.
아,
이렇게 줄이면 되지. 별거 없다니까?
식이 쉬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좀 어려워 보이는데.
좀 어려운 걸로 바꿔봐.
네. 못 풀 것 같은데, 그러면.
그렇지. 좀 어려운 걸로 바꿔보자. 어렵나?
이것도 등차 수열 아니에요?
몰라? 안 어려운 건데. 줄이래. 이건 등차수열 아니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면 이건 2고, 이건 10이고, 이게 30인데 차가 같아?
아,
이게 10이고 이게 18 차이 나는데 등차수열 아니야? 그냥 여러 가지 수열 중에 하나야.
네.
등차 등비 아니면 그냥 여러 가지 수열이다 하면 돼.
네.
이름 없어. 사실 있는데 없다 그래.
아, 음,
줄여야 돼. 별게 아니고 이제 앞에 거부터. 135. 얘랑 똑같네? 그지? 앞에 거를 2k 마이너스 1로 하면 되고.
네. 아, 나눠서.
나눠서 해야지.
아, 같이 하는 줄 알고.
에이, 나눠서 해야지. 뭐 계산해서 해. 그럼 뒤에 건
시-
짝수네?
네.
2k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어디까지? 10까지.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아,
별게 아니라고. 나눠서 하면 된다고. 오케이?
네.
이렇게 숫자 이렇게. 이게 줄이래.
시그마 K는 1 하고 항의 아, 으, 어, 음, 어허, 등비 수열인데 2의 식이 2의 n-1.
우린 K를 변수로 쓰니까 K 마이너스.
아, K
여기는
끝항이 10,
땡, 땡.
9, 11.
찍어서 맞추냐? <laughs>
아, 11일 것 같아.
이 11개의 항수가 이것만 10개잖아 벌써. 하나 더 있다고.
네,
항수가 11개라고.
나,
어? 11 집어넣어야지 10승이 나오지. 오케이?
아, 네,
스톱. 가로치는 것과 가로치지 않는 거 구분할 수 있겠어? 스톱.
무슨 말이요?
이놈하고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2K-1이라고는 완전히 다른 애야.
네, 네,
같지가 않다고. 시그마는 얘한테 붙는 거고 그냥 1만 빼는 거야.
아, 네, 네,
완전 다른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 가로쳐야 돼. 근데 혼자 있으면 가로칠 필요 없지 뭐.
네.
얘는 혼자잖아. 모기가 자꾸 우는 것 같아.
목양 피우셔야 돼.
어쨌든 그렇다고.
네,
또 뭐, 또, 뭐 해야 되나? 아, 자, 이런 거는 곧잘들 해. 어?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아, 진짜 이런 게 문제야. 이런 게 문제야.
3n 플러스 1.
이걸 줄이라면 거지같이 못 줄여.
오호, 오호, oh my god. 일단, K, N이 1?
이 수열을 일반항 쓰면 돼.
네.
그렇지. 아, 147. 등차수열이잖아.
네.
이 수의 일반항에다 쓰면 된다고. K로 바꿔서.
아, 저 일반항 30, 한 3인 마이너스 2.
K로 바꿨으니까 3K-2.
아,
그렇지고.
그리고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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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3n-1이 n번째항이잖아.
네, 네, 네,
아, 3n-2가 n번째항이잖아. 그럼 얘는
그쵸.
여기다 3 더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n번째 항이면 얘는 몇 번째 항이야? n 플러스 1번째 항이지.
사실, 아,
그러니까 n 플러스 1 해주면 돼.
아,
응?
N이 무조건 끝항이라고
그것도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3k-2는 3n 플러스 이렇게 놓고 k를 구하면 돼.
생각하지고,
3k는 넘겨주면 3n 플러스 3이지.
네,
그럼 k는 3으로 나눠. 3분의 3n 플러스 3이니까 k는 뭐야? K는 n 플러스 1이지.
네,
k에 n 플러스 1이 들어가야 3n 플러스 1이 나온다고.
아,
그렇게 풀어도 되고. 에이, 근데 일반항을 구했는데 여기 3 더한 게 얘잖아.
네,
그럼 그 다음 항이지 뭘.
아,
그 다음 항이니까 n 다음 항은 n 플러스 1항.
아,
응? 근데 이걸 못 하더라고. 어렵나?
아니요,
아니, 진짜 못 하더라고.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
아, N이 무조건 끝항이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 모르겠어. 난 어렵다고 생각 안 하는데 애들은 어렵나 봐.
더한 것 같아요. 아, 어렵지 않은 생각하는 게 좀 센스가 필요한 것 같아요.
끊을게.
네.